자, 계속해서 미미
네.
네,
씨가 효정 씨에게.
네, 우리 효정 언니, 우리 리더 언니 늘 <laughs> 우리 위로해 주려고 힘들 때마다 힘내게 해주려고 밝고 약간 장난치고 그러는데 언니도 언니 몸 챙기고
어휴, 어휴.
챙기고 <laughs>
왜?
진짜 울어.
책임감 조금 덜고 파이팅하길 바라겠습니다.
어떡해. 아, 우리 효정 씨가 진짜 눈물 흘리고 있어요, 지금.
어떡해. 아, 근데 언니 오니까 왜 슬프지?
얼마나 그니까 리더로서 또 새 활동 들어갈 때 부담도 많이 되고 그랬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너무 잘 돼서 그죠? 어떻게 우리 효정 씨도 승희 씨한테 어떻게 진짜 울어.
네. 네, 승희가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어 너무 고맙고 정말 우리 멤버가 아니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다 울어. 왜?
이 분위기 뭐야.
아니 한 시간이 웃다가 갑자기 갈 때 왜?
이 분위기 뭐야. 이 정도면 이중인격이죠.
<laughs> 자, 지금 효정 씨가 우니까 갑자기 승희 씨도 지금 올라왔어.
네. 그래서 승희 씨.
지금 어떻게 할 거예요?
다 우는 거야.
자, 우리 승희 씨도 지호 씨에게.
네. 아이고, 너무 어떡해.
또 올게요. 안녕.